핸드폰 터지고.
오늘은 예지에게 크리스마스 때 선물 못 준 걸 지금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뭘까요? 짜잔, 잠시만요. 선물은 두두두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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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둔.
에?
예지가 한 개씩 꺼내서 보여주세요. 뭔지 보여주세요. 뭐예요? 거꾸로 들었다. 거꾸로 들었다. 거꾸로. 아, 맞네? 맞나? 뭐예요? 뭐라고 써있어요?
매직펜 치얼리 디자이너 한 개.
네. 그럼 뭐예요?
이거는 파티쉐
이게 과연 뭘까요?
매직펜. 아.
뭘까요? 지금부터 언박싱을.
무거워. 거꾸로 되나? 아. 어? 왜 이렇게 조금만 있지? 너무 긴데 근데. 왜 상자가 있죠? 아, 거꾸로 했네? 까자? 자, 뭐죠? 자, 힘이 너무 세게 들어가서 어렵네요.
혼자 뜯는 모습이 안쓰러운 예지. 잘 뜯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아직 어린애군요. 삼촌이 조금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넣고 설명서.
후레쉬인가요? 후레쉬.
후레쉬로 어디 갔네? 없어.
잠깐만요. 자, 색.
그냥 매직.
이게 무슨 색깔이죠?
약간 황토색, 연핑크색, 보라색.
보라색. 띵동.
아! 자, 뜯기가 어렵네요. 삼촌한테 부탁할게요.
싫어요. No thanks. How can I? 전달받았겠습니다. 헛! 아!
<laughs>
뜯어서, 화면에 안 보이지만 짠짠.
뜯어줬어요. 제가 한 개씩.
뜯은 게 뭔지 보여주세요.
잠깐.
화면에.
자, 여기 펜 할 때 꽂이는 데인가 봐요.
얼굴이 잘리네요.
펜 할 때 여기 이게 꽂는 건가 봐요. 매직.
얼굴이 잘리네요.
네.
지금.
자, 이번에 자, 두 번째 가고요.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는 모양들이 있고요. 이건 케이크 만드는 건데 네모난 것도 있고 동그란 것도 있고 깊이 들어있는 네모도 있고 동그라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그 매직에 꽂는 거가 있네요. 이번에 달라요. 빰! 이것도 다르고 이번엔 놔서 녹이는 것 같은데? 아니, 섞는 건가요? 모르겠네요.
당연히 모르죠.
네.
처음 만지는데.
<laughs>
아는 척 하지 마세요.
그럼 그렇죠.
응?
<laughs>
그리고 섞이지 마세요. 저놈은 저놈이고 요놈은 요놈이에요.
자, 한 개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쪽은 역쪽 거예요. 버리고. 자, 이것도 주황색이에요.
화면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보여주면서 해요.
네.
화면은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다 또 이 엄청 어려운 걸 주셨음. 오, 저게 뭐세요?
이런 제품이 있고요.
여러분들, 펭수가 유튜브에 유행하던데 펭수 아시나요? 광고에 나오는데.
펭수?
네.
잠깐! 그런 건 안 되죠? 글로 가세요. 잠깐! 펭수 목소리랑 똑같나요?
아니요?
아하, 난 펭수인데.
그렇다.
하하!
두 개, 세 개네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란 말이에요.
손가락이 세 개죠?
시청자가 많이 볼 수 있도록 유도를 하란 말이에요.
시청자가 어디?
시청자가 어디 있어요?
예, 저 여기 한 개하고 두 개하고 세 개.
시청자는 삼촌밖에 없어요. 지금 시청자는 삼촌밖에 없어요.
저도 있어요.
아니에요. 저만 있어요.
아니에요. 저도 있어요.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가 아니죠? 이번엔 연핑크색. 연핑크색이 나왔어요.
뭐예요? 뷰티 할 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뷰티 이렇게 할 때?
네.
치, 그런 것도 어디서 봐가지고요. 지금 삼촌 때리려 그런 거예요?
아니야?
나쁜 예지 올라갈 거예요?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잡으려고 했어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카메라 만지면 어떡하죠?
로켓 발사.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여기다 놓고 다 빼.
다 뺀 건가요, 지금? 저건 뭐죠? 설명서인가요?
맞다. <laughs>
뭐예요?
말해줘서 감사합니다. 깔라고 했는데. 오,
짜잔, 패티시 3D 라고 있네요.
이거 저거예요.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설명서도 있고요.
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또는
여기서 만들면 좀 위험할 것 같죠?
그렇네요.
어허.
그럼 이거 깔고 할까요?
침대에서 하면
묻을 수도 있어요.
묻을 수 있으면 할머니한테 예지 잡혀가요. 그렇기 때문에 장소를 삼촌 책상으로 바꿀 텐데 너무 좁나요?
너무 좁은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어디가 좋을까요? 어디 이어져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안녕!
아동 어이!